암보다 무서운 게 치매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이 치매는 무서운 병입니다. 대한민국 노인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바로 이 치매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일보와 중앙치매센터가 손잡고 치매를 예방하는 뇌운동법을 만들었습니다. 김정재 기자입니다.
기억력에 문제가 있습니까? 물건 둔 곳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집 근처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습니까? 초기 치매 증세로 보는 자가 진단 테스트입니다. 열네 개 항목 가운데 여섯 개 이상 해당되면 치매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인구 육백만 명 가운데 구 점 사 퍼센트가 치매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치매 인구는 점점 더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조선일보와 중앙치매센터는 신문을 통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뇌운동법을 만들었습니다.
신문에는 새로운 정보가 늘 새롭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부지런히 읽고 외워보면은 치매 때문에 나빠지는 기억력을 회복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문 일 면에서 오늘 날짜를 확인한 뒤 연도와 양력, 음력 날짜를 표에 적습니다. 더하기 부호가 있는 칸에는 표에 있는 이, 공, 일, 사를 더한 칠을 적습니다. 곱하기 부호가 있는 칸은 곱셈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신문을 이용하는 뇌운동법 열두 개가 이 주간 소개됩니다. 치매를 모르는 건강한 뇌, 신문 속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tv조선 김